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단 삼 일을 남긴 이십구 일 오전 아홉 시 전라남도 무안공항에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바로 태국 방콕에서 출발한 제주항공기가 무안공항에 거의 도착할 때쯤 조류와 비행기가 충돌하는 버드 스트라이크로 인해 항공기 엔진이 폭발을 했고, 비행기 착륙에 필수적인 랜딩 기어, 즉 비행기 바퀴가 나오지 않아서 바퀴 없이 동체가 바닥에 닿은 채 착륙을 하는 동체 착륙을 시도하다가 속도를 제어하지 못하고 공항 외벽과 충돌 후 비행기는 폭발로 인해 화염에 휩싸였는데요. 사고가 난 제주항공 비행기에는 승객 백칠십오 명, 승무원 여섯 명으로 총 백팔십일 명이 탑승해 있었지만 이 중 생존자는 단 두 명뿐이며 나머지 백칠십구 명은 안타깝게도 모두 사망을 하셨습니다. 일단 정부는 사고 원인을 파악 중에 있지만 제가 알아본 바로는 비행기가 동체 착륙을 시도했다는 것은 비행을 하는 분들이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방법이며, 만약 엔진이 한 개만 파손됐다면 남아있는 한 개의 엔진으로도 충분히 안전하게 착륙이 가능하고, 기장과 부기장은 이러한 엔진 파손에 대한 훈련을 꾸준히 하기 때문에 저렇게 모험을 거는 동체 착륙은 절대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엔진 두 개가 모두 파손됐거나 아니면 기계 결함인데요. 일단 항공사에서는 정기적으로 매번 기체 점검을 실시하였고 항공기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새벽 참사가 일어난 지 단 하루 만에 같은 항공사인 제주항공에서 또다시 랜딩 기어 불량으로 회항을 하는 일이 있었는데, 항공기 점검에 아주 문제가 없다고 보긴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추후에 조사 결과가 나와야 알 수 있는 문제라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가능성은 바로 엔진 두 개가 모두 버드 스트라이크로 인해 파손이 됐다는 상황인데, 사고 직전 착륙을 시도하는 비행기를 보면 비행기 우측 엔진에 불꽃을 내며 폭발을 하는 게 보이는데, 좀 더 자세히 들여보니 반대쪽 엔진에도 희미하게 연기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미 비행기의 엔진이 모두 파손돼서 사실상 저 비행기는 동력을 완전히 잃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 또한 엔진 두 개가 모두 파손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에이피유라는 보조 동력 장치가 있지만 이 에이피유는 작동을 시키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며 작동되기 전까진 모든 전자기기가 작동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저 비행기는 착륙 직전 모든 동력을 잃어서 다시 이륙할 수도 없었고 모든 전자기기가 작동하지 않아서 바퀴나 제동장치 중 하나인 플랩도 작동시킬 수 없는 말 그대로 최악의 상황이 된 것인데요. 앞서 말했다시피 지면과 거리가 짧아서 에이피유를 작동하기엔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기장 입장에서는 동체 착륙이 아마 유일한 수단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수동으로 랜딩 기어를 내리는 방법이 있지만 최후의 수단인 동체 착륙을 시도했다는 것은 수동 장치가 작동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지는데요. 결국 이러한 악조건 속에 기장은 동체 착륙이라는 최후의 수단을 사용했고 안타깝게도 착륙에 실패를 하며 탑승객 대부분이 숨지게 되는 참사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사고에서 기장과 부기장은 승객들을 살리기 위해 정말 목숨을 걸고 동체 착륙을 시도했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정말 아주 조금의 기적이 따랐다면 아마 승객들을 모두 살렸을 것입니다. 그만큼 안타까운 사고이며 정말 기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지, 왜 동체 착륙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정부가 투명하게 조사를 해서 이 사고의 진실을 꼭 알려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안타까운 사고인 만큼 정부와 항공사가 유족들과 희생자분들에게 제대로 된 보상과 조치를 해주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이번 무안 제주항공 참사의 유족분들과 희생자분들에게 깊은 애도를 드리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